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독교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자신의 친구인 양 늘 찾아와서 말하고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만나는지 귀신을 만나는지 제멋대로 상상을 하고 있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만, 그 사람이 하는 일과 열매를 보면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게 거짓말인지 참말인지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과 귀신의 구별 방법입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귀신을 만나는 것, 접신과 구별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 진리로 우리에게 이미 오셨는데 무당, 귀신 마냥 찾아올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귀신이 아니라 영이시기 때문에 말씀, 진리로 찾아오는 것입니다. 귀신은 사람을 사로잡아 두려움에 떨고 복종하게 하는 것이지만 말씀, 진리의 영은 사람을 자유롭게 하고 의의 열매를 맺게 하는 것입니다. 귀신은 사람의 불확실성, 무지를 이용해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지만 성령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지혜로 충만하게 되어 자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 음성을 사칭하는 사기꾼 구별 방법입니다. 하나님을 귀신, 잡신으로 만드는 사람들은 사기꾼들입니다. 제멋대로 자기 상황과 입맛에 맞게 아무 이야기나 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구약의 하나님의 임재 상황이나 신약의 기적 같은 일들이 자신에게 일어나고 있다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알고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칭하는 사기꾼들인 것입니다. 자신의 말을 하나님의 말로 둔갑시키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주로 자신을 이삭, 야곱, 모세, 다윗 등으로 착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구원할 계획으로 이삭, 야곱, 모세, 다윗을 불렀고 그들과의 약속 끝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구원 계획이 이미 성취되었다는 사실을 속이는 것입니다. 이미 언약은 이렇게 성취되었는데 다시 새로운 약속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 대하여 관용하거나 오래 참을 이유가 없습니다. 바르게 말씀을 읽고 정신 차려라 라고 가르쳐줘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바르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입니다. 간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 됩니다. 너무 쉽습니다만 함정이 있습니다. 혼자서 읽다 보면 엉뚱하게 읽을 수 있고, 읽고 묵상으로만 끝나면 그 말씀 묵상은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혼자 성경 묵상할 것이 아니라 성도들과 함께 모여 바르게 묵상하고, 묵상 뒤에는 반드시 말씀에 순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말씀의 영, 하나님의 영, 성령이 함께 하게 됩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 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난을 받고 좁은 길로 가게 됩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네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직접 찾아와 말씀해 주길 바라는 사람들의 문제입니다. 자신의 문제에 대하여 하나님이 찾아와 직접 말해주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직접 찾아와 말해주면 순종하고, 그렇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천만 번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 옆에서 말씀을 직접 듣던 가룟유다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면 믿을 것이다 라는 것은 마귀의 뻔한 거짓말입니다. 100만 번 직접 들어도 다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을 지으신 하나님이 이미 모든 말씀을 주셨다, 준비하셨다는 사실을 듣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이미 문 밖에 예수 그리스도가 문을 두드리고 말씀을 하고 있지만 문을 꼭 닫아둔 채 방구석에 앉아서 하나님이 찾아와 말해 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을 펼쳐들고 읽고 그 말씀에 마음을 열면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는 것인데, 굳이 성경 말씀을 보지 않고 이상한 귀신을 찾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결론입니다. 예수 제자들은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는 말씀에 순종을 했습니다. 그렇게 순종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말씀을 통하여 성도들에게 임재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생전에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회상하여 복음서에 기록을 남기고 많은 사람에게 이 말씀을 가르쳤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까? 성도들과 함께 성경의 말씀을 읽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읽고 함께 묵상하여 마음에 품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생각을 버리고 말씀으로만 채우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선입견과 생각을 보태지 말고 순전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면 말씀이 여러분의 가슴에 찾아오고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